했던 맘 다 털어내봐.
자신 있어! 왜? 자신 있어!
아니 근데 지금 두 분이 스포를 하는데 스포를 너무 애매하게 해서.
아니요, 정확하게 해서 헤비메탈 펑키 트롯 장 뭐야? 헤비메탈 펑키 트롯 발라드.
아, 이번 그 D&E 노래 들어봤죠?
네네네.
어때요? 살짝 스포 좀.
헤비메탈 락 장르여가지고요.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장르가 또 바뀌었는데요?
아니, 왜냐면 장르가 트로피칼 레게 힙합이어가지고.
참. 장르가 또 바뀌었는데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재즈예요.
네. 저는 사실 노래를 들어봤어요.
네.
안무도 봤어요.
네.
제가 스포를 정확히 해드릴게요. 정확히 제가 본 바로는 힙합,
힙합, 댄스, 락, 트로피칼, 재즈, 민요.
댄스, 락, 트로피칼, 재즈, 민요, 국악.
아, 민요.
아, 민요 아니야?
아, 있죠, 있죠.
민요 있죠?
민요 있다.
민요 있잖아.
민요 있어.
어, 있죠, 있죠, 있죠.
니들이 그걸 놓치고 있었어.
아, 그거는 진짜 왜냐면은 찾아낸
어.
아, 거기 있죠.
공연 파트 부분에 있죠. 있죠, 있죠, 있죠.
판소리 있지.
판소리 있어요.
있어요.
예.
야, 난 그걸 할 줄 몰랐다.
<laughs> 진짜 장르가 대단해.
진짜 이 노래에서.
네.
어.